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갈비탕, 아니, 갈비찜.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웨딩티비 쫑피디입니다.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마리아주 스퀘어에 나왔습니다. 한정식을 잘하는 집으로 아주 유명한데요. 오늘 총 네 가지의 코스 메뉴 중에서 어, 저희가 오늘 먹어드릴 메뉴는 뭐죠?
해당.
예, 해당 메뉴를 어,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어, 정말 푸짐하게 음식이 차려져 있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독상이 차려지는데요. 삼색 모둠전, 홍어무침, 해파리 냉채, 마지막으로 어, 오징어 젓갈 됩니다.
지적.
아, 낙지 젓갈! <laughs> 비싼 어, 낙지 젓갈까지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됩니다. 먼저 이 다섯 가지의 어, 전체 요리부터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돼요. 에피타이저로 호박죽이 나왔습니다. 일단 비주얼을 보시면 어, 그냥 호박죽입니다. 쫀쫀한 느낌이 드는데, 음, 아, 제가 사실 호박죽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달아요. 꿀 발라놨는지 음, 에피타이저로 먹기에는 딱 좋습니다. 이제 드디어 전체 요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가지 뭐 육해 공군이 다 놓여 있는데요. 원래 음식은 찬 음식부터 따뜻한 음식으로 먹는 게 기본적인 센스죠. 모둠회부터 어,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산 남자라서 이 회를 아주 참 좋아하고 즐기는데요. 숭어회와 어, 광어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참 빛깔이 아주 좋아요. 자, 와사비 살짝 풀어가지고 아, 정말 신선합니다. 요거는 혼연일체입니다. 제 혀와 같이 돌아가는 느낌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광어회도 한번 먹어볼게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음, 아, 전반적으로 회가 되게 신선해요. 네, 바로 옆에 있는 팔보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비주얼 보세요. 팔보채는 여덟 가지의 야채와 해물이 들어있다고 해서 팔보채인데요. 자, 먼저 이게 청경채, 그리고 파프리카, 버섯, 오징어, 그리고 뭐지? 소란가? 야채와 채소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야채와 채소들을 같이 숟가락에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소스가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버킷리스트가 뭐였냐면 이 팔보채 먹는 거였어요. 근데 성인이 되어서도 그렇게 먹을 일이 많이 없었었는데 이 채소들과 해물들이 사이좋게 서로 명함을 주고받으며 누구 하나 튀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 팔보채를 먹었으니 그 옆에 있는 어, 장어구이를 한번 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이 너무 좋아요. 장어 아주 예쁘게 놓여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 쪽파, 깨소금이 이렇게 어, 위에 뿌려져 있고요. 요거는 절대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이렇게 꼬리까지 나와 있습니다. 음, 오, 담백해라. 딱 입안에 넣자마자 제 수명이 한 삼 년 정도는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매콤한 소스와 장어가 적절하게 잘 어우러져서 특유의 비린맛도 어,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자, 몸통 먹었으니까 꼬리를 먹어봐야겠죠.
음, 어, 쫄깃해라. 음, 꼬리는 또 쫄깃합니다. 이제 옆으로 룰렛을 돌려서 갈비찜입니다. 아이고, 와, 진짜 무겁다. 에이, 갈비찜 비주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아, 보시면 위에 각종 야채와 어, 밤, 그리고 은행도 있고요. 요건 당근, 깨소금도 이렇게 뿌려져 있습니다. 요건 뭐죠? 어, 무시 같고요. 무시 같고요. 가까이 비주얼 보여요. 쫀쫀하게, 쫀득쫀득해 보입니다. 좀 찍어서 소스에. 음! <laughs> 입에 넣는데, 어우, 고기가 정말 쫄깃쫄깃합니다. 보통 잘못 삶으면 이렇게 질길 수가 있는데 넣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이 소스하고 고기 이 사이사이에 육즙이 잘, 소스가 잘 배어 있어가지고 입안에 넣는데 어, 거부감이 없습니다. 겉돌지도 않고요. 갈비 쪽으로 한번 더 뜯어봐야겠죠. 자, 응? <laughs> 사라졌어요. 아까 뜯는 거 보셨죠? 되게 부드럽게 잘 삶겼습니다. 음. <laughs> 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갈비탕, 갈비찜. 자, 그 다음은 칠리새우입니다. 칠리새우예요. 저희 채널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칠리새우를 매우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칠리새우가 알맞은 크기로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어, 이렇게 자태를 뽐내고 있고요. 위에 아몬드, 완두콩, 그리고 어, 옥수수 콘 샐러드, 파, 각종 채소들이 위에 알맞게 올려져 있습니다. 음, 역시 칠리새우는 저를 배신하지가 않아요. 이 매콤한 맛과 달달한 맛이 칠리새우 전문가로서 이 오 대 오 비율로 이렇게 맛을 이루어지는, 여기는 좀 매콤한 맛이 조금 더 강한 그런 스타일 같습니다. 육회입니다. 자, 육회는 어, 이 해당 메뉴에는 원래 기본적으로는 없는데 오늘 특별히 추가를 해주셨고요. 육회를 추가를 하시면 당연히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되겠죠. 비주얼을 보시면 위에 쪽파와 깨소금 그리고 잣 이렇게 어, 되게 싱싱하게 어, 육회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배가 같이 이렇게 채 썰어져 나오는데 배가 없어요. 본연의 육회의 맛을 즐기라는 그런 것으로도 해석이 되는데요. 음, 우와, 배를 갈아서 넣었구나. 그래서 되게 달달하네요. 아, 달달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육회가 되게 싱싱합니다. 냄새가 나지 않고요. 잣을 넣으니까 잣의 고소한 향이 같이 잘 버무려져서 음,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같이 드실래요? 드디어 한정식의 하이라이트 갈비탕이 서빙이 되었습니다. 정말 김이 모락모락 나고요. 와, 고기 들어간 거 좀 봐요. 아, 야, 향이 되게 좋다. 아, 삼도 들어간 것 같고 숟가락에 올려가지고 국물에 적셔서 음, 어, 고기 너무 부드럽다.
와우.
아, 해장된다. 아, 갈비탕 괜찮은데 여기 국물에 잘 배어져 있어가지고요. 고기하고 국물이 겉돌지가 않고 두 개가 아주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 역시 메인이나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제 식사를 좀 할게요.
어, 총평을 좀 해드리면 임금님 수라상을 받는 듯한 푸짐함과 정갈함이 있었어요. 특히 한식이라서 되게 좋았고요. 한국인은 한식이잖아요. 모든 전 메뉴가 무한 리필로 채워진다고 하는데요. 하객으로서 아주 푸짐한 접대를 받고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이 즐겁게 어, 저랑 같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색다른 웨딩홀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소화를 좀 시켜야겠죠. 이 마리아쥬스퀘어 홀과 이 내부 어떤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마리아쥬스퀘어 가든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웨딩홀인데 이런 느낌은 또 처음이죠. 밑에 인조잔디가 깔려 있고요. 여기서 포토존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와인바를 또 이용하시는 분들은 추가를 하시면 또 와인바와 리셉션, 간단한 핑거푸드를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그냥 계단이 아닙니다. 맨 마지막에 예식 끝나고 나서 그 예식 스냅 있잖아요. 신부가 부케 던지는 씬을 여기서 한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안에 홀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마리아쥬스퀘어 내부 홀로 들어왔습니다. 이 마리아쥬스퀘어는 단독 홀입니다. 홀이 하나라서 겹치지 않고 편안하게 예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랑 같이 거실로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white and wood 톤이라서 따뜻한 느낌을 주죠. 단상도 화이트 톤입니다. 화이트 톤에 뒤에 벽은 그레이로, white and gray로 깔끔한 느낌을 주죠. 그리고 오! 뭔가 좀 신기한 게 보입니다. 오르간인데 파이프 오르간이라고 해요. 네, 당연히 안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웨딩홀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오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